자, 언더폴링 스카이고요. 이거는 자, 브금 주세요. 아델의 스카이폴 틀어주시고요. 자, 언더폴링스카이 어떤 게임인지 간단하게만 설명드리겠습니다. 플레이 영상 올라가 있으니까요. 궁금하시면 한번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주사위 위기관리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우리가 invader죠. 저 위에 이제 모선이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침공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전투기들 이렇게 뿅뿅뿅 하고 쏴요. 그래서 얘네들이 우리가 있는 그 도시로 이렇게 점점 점점 내려옵니다. 그럼 저희가 이렇게 대공방어 시설도 이렇게 갖추고 있어가지고 걔네 얘를 이렇게 쏴야 돼요. 그래서 얘네들 쏴서 격추도 시키고 미사일도 쏘고 동시에 이제 이런 지하 벙커 개발도 하고 이 에일리언에 대한 기술 개발을 계속 해야 돼요. 영화 같은 거 보시면은 이 에일리언의 약점을 찾으면은 바이러스 같은 거 퍼뜨려가지고 한 방에 전멸시키고 게임 승리하잖아요. 이 에일리언의 약점은 사실 물이었다라는 어이없는 영화 같은 것도 있기는 하지만 어쨌든 그래서 에일리언 연구 트랙을 다 올리게 되면 결국엔 승리를 하게 되고, 그 전에 mothership이 이제 이 지상에 도달을 하거나 아니면은 게이지가 끝까지 다 떨어지게 되면 패배를 하게 돼요. 혼자서 하는 디펜스 1인 전용 게임입니다. 플레이 방식은 되게 간단해요. 주사위를 굴립니다. 그래서 주사위를 굴린 다음에 시설을 사용할게 하면서 여기다가 그냥 주사위를 박으시면 돼요. 근데 주사위를 박을 때 이제 규칙이 한 column에 주사위를 하나밖에 못 놔요. 예를 들어서 제가 지금 여기 이제 회색 5를 여기다 놨으니까 아래쪽에 있는 초록색이랑 주황색 시설은 사용이 불가능한 거예요. 여기다 놨으니까요. 그런 식으로 이제 한 column에 주사위를 하나밖에 못 놓는다는 규칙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각 시설에는 사용할 수 있는 이 눈금에 따라서 여기 에너지를 얼마를 벌어준다든지 아니면은 대공포를 뭐 몇 개를 쏠 수 있다든지 이런 것들이 나눠져요. 그래서 주사위를 5개를 다 배치하게 되고 이거를 처리를 하게 되고 뭐 격추시킬 거 격추시키고 여기 이제 이 엔지니어 리서치 트랙 올리고 뭐 이런 거를 계속 처리하면서 이걸 계속 반복을 해서 에일리언 침공을 막아내느냐 아니면 우리 도시가 터지느냐 그 두 개 중에 하나로 뭐 게임이 끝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주사위를 굴리고 그 주사위를 어떻게 써먹을까를 고민하는 퍼즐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사위를 놓는 게 되게 중요한데요. 주사위를 놓았을 때 그만큼 이 조그만한 비행기들이 전진을 해요. 그래서 지금 5를 놨으니까요. 얘가 지금 아마 이 위에 어디서 출발을 했을 것 같은데 5를 놓게 되면은 즉시 이 비행기가 5칸을 전진을 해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전진을 하거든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작은 애들이 어디 있느냐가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내가 이 격추 마크가 있는 곳까지 얘를 유도해서 오면은 나중에 얘를 격추를 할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 주사위 눈금을 무조건 주사위가 높은 게 좋냐라고 말하면 좋긴 좋아요. 근데 좋은 만큼 내가 위기 관리가 어려워, 빡세져요. 약간 그런 식으로 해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주사위 눈금을 잘 활용을 해서 여기저기다 배치를 해야 된다. 뭐 그런 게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자세한 건 또 이제 플레이 영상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장점 매력. 스마트한 주사위 퍼즐. 네, 스마트한 주사위 퍼즐이에요. 일로 합시다. 스마트한 주사위 퍼즐이에요. 아까 방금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6이 좋아요.
하지만 리스크가 커요. 근데 이것도 이 리스크도 내가 manage만 할 수 있으면 얼마든지 좋게 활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되게 스마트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column 제한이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빡쳐요. 되게 빡빡해요. 굉장히 빡빡해요. 이게 굉장히 빡빡한데 이게 왜 이 빡빡함이 중요하냐면 무조건 게임이 빡빡하다고 중요한 게 아니죠. 퍼즐적인 만족감을 준다는 거예요. 문제가 너무 쉬우면 재미가 없어요. 1 더하기 1은 2. 네, 잘했어요 친구들. 이런 거 하려고 우리가 지금 게임하는 거 아니잖아요. 우리가 어느 정도 이게 어려워야지 게임을 하는 게 의미가 있잖아요. 게임을 직관적으로 딱 봤을 때 봐봐, 잠깐만, 내가 지금 얘네들 격추를 했으니까 여기다 6 써야 되네. 근데 내가 여기다가 6을 박아버리면은 아래쪽 시설을 못 써. 근데 나는 이번에 리서치도 해야 되는데 잠깐만. 근데 그러면 내가 4밖에 없는데 어떡하지? 그럼 격추를 못 시키는데? 이런 식으로 여기에 이 같은 세로줄에 한 개의 주사위밖에 못 놓는다는 그 제약 조건 자체가 이 게임의 퍼즐성을 확 끌어올려주는 요소예요. 그러니까 퍼즐을 만들려면 기본적으로 제약 조건이 있어야 돼요. 우리가 손으로 하는 그런 퍼즐 있죠. 이렇게 옆으로 한 칸 움직이고 뭐 오른쪽으로 움직이고 하면서 그 그림 퍼즐 맞추는 그런 류의 퍼즐 있죠. 걔네들이 쉽게 되면 재미없잖아요. 그거 막 그 열쇠 같은 걸로 다 뜯어가지고 <laughs> 맞추고 그 루빅 큐브 같은 거 열쇠 다 뜯어가지고 맞추면 그게 무슨 재미예요? 그게 어렵고 할 수가 없고 이렇게 하니까 쟤가 돌아가고 이렇게 하니까 쟤가 일그러지고 아 이게 내 맘대로 안 되네 라는 그런 생각이 있어야 되니까 되는 거잖아요. 근데 주사위를 놓는 그 제한 규칙이 이 한 세로줄에 하나밖에 못 놓는다라는 되게 단순한 제약 규칙으로 이 게임이 충분한 퍼즐성을 갖추고 있어요. 그 다음에 테마, 우주선이 다가온다. 쫄깃해요. 우리가 예전에 인베이더 같은 거를 할 때 그 쫄깃함이 옵니다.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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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네들이 이렇게 다가오는데 잠깐만 어떡하지? 어떡하지? 그래서 이거 다 격추도 해야 되는데 아 연구도 해야 되는데 막 그 쫄깃함. 진짜 Under Falling Sky죠. 무너지고 있는 하늘 아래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무너지는 하늘이라는 게 진짜 이 모선이 점점 점점 하늘을 덮으면서 내려오고 있는 거죠. 이게 테마가 되게 재밌어요. 예전에 있었던 그런 뭐 인디펜던스 데이라든지 약간 그런 외계인 침공 영화들도 생각이 나고 이 테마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게임 자체는 그냥 주사위 퍼즐 게임이에요. 그렇지만 이 테마가 들어감으로써 내가 막 우주인이 침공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고 내가 공격당하는 느낌을 받고 이 마더선이 점점 다가옴으로써 내가 점점 긴장하게 되고 마음이 급해지고 테트리스에서 점점 이게 칸이 차오르는 것 같은 그런 조급함 같은 것들을 굉장히 구현을 잘 해놨어요. 그래서 1인플로서는 제가 볼 때는 1인플로는 최상위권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주사위를 활용한 1인플 퍼즐 게임으로는 제가 볼 때는 거의 최상위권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있는데, 단점이 있는데 해결하지 못한 주사위 운빨. 이거는 조금 커요. 결국에는 그러니까 주사위 게임이 가지고 있는 그 어떤 근본적인 limitation을 reroll로 처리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 주사위 운빨을 이기려면은 reroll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이 게임이. 그래서 이 회색 주사위를 활용을 하면 reroll 안 하는데 하얀색 주사위를 어디든가 받게 되면 남은 거를 다 reroll을 하게 돼요. 그래서 reroll로서 운을 극복하게끔 설치를 해놨는데 저는 reroll 반대주의자거든요. 저는 주사위 게임을 할 때 reroll만 갖춰놓은 게임 시스템이 가장 되게 성의 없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에요. 주사위 자체가 기본적으로 운적인 요소인데 그걸 reroll로 극복을 하라는 거는 운을 운으로 극복해라라는 거랑 뭐가 달라요? 그래서 그냥 이게 안 풀릴 때 그냥 좌절감만 들어요. 그냥 운이 안 좋았고 reroll 했는데도 운이 안 좋아. 그럼 더러운 운빨 게임 이 생각밖에 안 드는 거예요. 내가 운이 아니라 내가 잘 계획을 한다면, 내가 플래닝을 잘 한다면은 이 운을 극복할 수 있는 어떤 수단. 그러니까 초반에 안 되는 건 난 이해할 수 있어요. 초반에는 안 돼. 초반에는 운밖에 없어. 초반에는 운이지만 내가 무언가를 성장해 나가면 나중에는 이걸 극복할 수 있는 무언가의 요소가 있으면은 내가 그래, 내가 이걸 하려고 여기까지 왔지. 약간 이런 만족감이 있는데 처음부터 끝까지 결국에는 reroll로만, 이게 본판 기준이에요. 이게 여러 가지 모듈이 있기는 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본판 기준이에요. 어쨌든 reroll이 이제 기본 메커니즘이다 보니까 이 게임이 스마트하다는 생각은 안 들어요. 그냥 평범한 주사위 게임이에요. 그래서 1인플로는 최상위권은 맞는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1인플 게임들 중에서 결국에는 운과의 싸움이다 보니까 이게 엄청나게 알고리즘이 잘 짜여져 있는 1인플 게임이 그렇게 많이 없어요. 그냥 그럴 바엔 컴퓨터 게임 하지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결국에는 이제 운과의 싸움이고 아니면은 이제 AI적인 오토마들이랑 싸우는 것밖에 이게 어쩔 수 없이 1인플이 보드게임이 좀 한계인데 이 게임은 운과의 싸움으로 나와 있는 게임이거든요. 그래서 프로그래밍 되어 있는 적들이 다가오고 그 다음에 그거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이 내가 운인 거예요. 운과의 싸움인 건데, 그래서 저는 이 게임이 엄청 스마트하거나 메커니즘적으로 너무 훌륭하거나라고 보기에는 주사위 활용 방법에 있어서는 그냥 평범해요. 그래서 저는 되게 아쉬워요. 그러니까 그 주사위 눈금 활용 방법에 있어서는 6이 좋아요. 근데 리스크가 커요. 좋다 이거예요. 이거는 스마트해요. 주사위 퍼즐을 만들어 놓은 건 좋은데 이 여기서 운 요소요. 주사위 퍼즐을 잘 구성을 해놨는데 그 퍼즐을 풀이함에 있어서 내 풀이 방정식이 운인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를 내줍니다. 문제 줘요. 그 다음에 풀이법을 적으시오. 근데 이게 찍기예요. 약간 이런 느낌인 거예요. 풀이법이 결국에는 운으로 직결이 되다 보니까 내가 풀이법에 머릿속으로 그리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게 그대로 이 주사위가 나오면은 내가 게임이 굉장히 쾌적해지고 안 나오면은 일단 reroll. 근데 reroll 안 돼? 그러면은 그냥 차선, 그냥 차선을 선택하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이 엄청 스마트하거나 제가 막 감동을 받거나 이런 게임은 안 되는 게 돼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단점은 사실 이거 외에는 크게 없어요. 뭐 테마적인 부분도 마음에 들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모듈을 갖춰놓은 것도 마음에 들고 다 마음에 들고 되게 준수하고 1인플하기 되게 좋다. 시간 때우기 되게 좋다. 그렇지만 저의 개인적인 취향에 있어서는 이 주사위 사용 방법은 수준 미달까지는 아닌데 너무 평범하다. 조금 더 스마트한 방법은 없었을까? 다른 요소를 조금 더 넣어서 만족감 있게 이 운을 극복해 나가는 과정은 할 수 없었을까? 예를 들면은 뭐 이 배를 5개를 격추를 시키면은 뭐 +1 토큰을 준다든지 뭐 그런 거는 없었을까? 이런 생각이 조금 들어요. 그래서 좀 아쉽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조금 실망감?
있었기 때문에 저는 아쉽고 그래서 라마 평점은 6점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3인칭 평점. 3인칭 평점을 제가 많이 고민을 해봤는데 1인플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들한테는 7점으로 조금 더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1인플만 자주 하는 사람들만 놓기에는 1인플 한번 찍먹해보고 싶은 사람들도 좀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사람들까지 다 커버할 수 있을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게 막 8점, 9점 갈 게임은 제가 볼 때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그냥 7에서 7.5점 정도의 느낌으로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1인플 하는 사람들도 이 게임을 했을 때 아, 너무 재밌다 막 이렇게 느낄 수는 있겠지만 요즘에 다른 유로 게임들 조금 더 복잡한 컴플렉스한 게임들이 1인플 모드를 너무 많이 제공을 하다 보니까 이 게임이 예전에 나왔으면 더 훨씬 더 높았을 것 같은데 지금에 와서는 굳이 언더폴링 스카이여야 하는가 라는 생각을 조금 던져줄 것 같아요. 하는 사람들한테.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럴 바엔 정령섬하지 이렇게 돼버리면 일단 평점이 떨어지거든요. 이제 그래서 이 게임이 막 엄청나게 치고 올라갈지는 않을 것 같다. 하지만 1인플로는 최상위권이고 간단하게 시간 때우기 너무 좋은 게임. 하지만 깊이적인 만족도가 조금 떨어진다. 깊이적인 만족도가 떨어진다. 네, 라고 생각을 합니다. 버건디 일꾼 타일 같은 장치가 가장 쉬운 방식이고요. 그거를 선호한다기보다는 그런 것처럼 무언가 플러스 엑스트라가 있는 걸 조금 더 선호해요. 가장 베스트는 로렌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건 뭐 다인풀이니까 뭐 안 되지만요. 그래서 뭐 현재 긱평점은 지금 몇 점이죠? 현재 긱평점은 7.9. 그래서 8점 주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는 것 같고, 이거는 플레이하는 사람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조금 더 낮아질 것 같아요. 저처럼 찍먹하는 사람들이 늘어날수록 낮아질 것 같은데, 일단 1인플 커뮤니티에서는 굉장히 사랑을 받고 있는 게임이고, 그리고 모듈을 해보면 조금 더 뽕맛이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점수가 조금 더 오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모듈이 되게 많거든요. 이런 저희가 지금 이 로스웰에서 시작을 하는데 뭐 뉴욕이라든지 워싱턴 DC라든지 런던이라든지 이런 그 도시 확장 모듈이 있습니다. 그래서 걔네들이 시나리오도 다 나름 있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캠페인 모드로 즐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를 뭐 캠페인 모드까지 넣어서 즐기면 훨씬 더 깊게 즐길 수 있겠지만, 일단 제가 간단 후기로 찍는 이유는 뭐죠? 찍먹 기준. 찍먹 기준. 굉장히 이 게임을 단편적으로 바라보고 주는 어떤 그런 가평점, 임시평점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6점 정도 줄 것 같습니다. 네, 언더폴링 스카이였습니다.